네, 오늘 제가 굉장히 특별한 두 분을 찾아뵀는데요. 어, 책을 쓴 작가이시기도 하면서 또 이제 두 분이 합쳐서 무려 삼십 년이 넘는 교육업 그런 이력을 갖고 계신 두 분을 찾아뵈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티엠 영업으로 억대 연봉 버는 비법 저자 아이스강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옆에 미모의 여성분.
저는 내 아이만큼은 나와 다른 삶을 살기를 바란다의 저자 주하영입니다.
아, 좋습니다. 굉장히 두 분 다 공통점이 많이 있는데 지금 책을 쓴 작가이시기도 하면서 또 교육업 종사자이시기도 하죠.
네.
어, 아이스강 대표님께서는 교육 이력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어, 스물세 살 때부터 진정한 멘토를 따르고 멘토의 문화에 어, 들어간 그 시간을 봤을 때 한 십삼 년 걸렸어요. 네,
음, 십삼 년 동안 그럼 이제 교육업 코칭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 하셨다는 거죠.
맞아요. 네.
음, 좋습니다. 주로 코칭 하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시죠?
초반에는 코칭보다는 원래는 댄스 댄서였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코칭이라고 하면 우리가 댄스를 코칭할 때, 그러니까 댄스 강사직으로 했을 때도 이제 우리가 코칭이라고 표현 쓰거든요.
음.
그랬을 때 일 대일 코칭부터 시작해서 세 명으로 이제 그 다음 확장해서 뭐 수강생들 꽉 채울 정도로, 예, 멜버른에 있는 패션 스튜디오라고 아마 검색해보면 나올 거예요.
음. 음.
거기서 제가 이제 메인 케이팝 안무가였고요. 그리고 그걸 이제 넘어서 이제 지금은 이제 교육업에, 예, 지금 뭐 티엠 영업, 콜드콜, outbound, inbound, 뭐 마케팅, 세일즈, 영업 프로세스 어떻게 하면 더 단축시키고, 어떻게 하면 순수익을 줄이고, 어떻게 하면 비용을 절감시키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빠르게, 예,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을지, 특히 비즈니스 오너에도 필요하지만 일반 영업사원들 필요한 그런 교육들을 진행, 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댄스 강사에서 처음에 코칭을 시작하셨다는 게 좀 특별한 이력인데요.
네.
근데 그, 그거랑 일반 이렇게 세일즈 코칭하는 거랑 어떻게 좀 연결되는 부분이 있나요?
연결 많이 되더라고요. 처음에 저는 연결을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점프했다고 저는 생각했는데 사실 통합이 되더라고요.
오. 음. 어. 아.
예, 이게 제가 예전에도 늘 얘기했지만 그 댄서였을 때는 나만 거울 보고 춤 잘 추면 돼요.
음.
근데 댄스 강사는 내가 그 몸치도 춤을 추게 만들고 내 클래스룸에 들어오게 만들어야 돼요.
음.
끊임없이 그때는 텐 타임 티켓이라고 있거든요. 예, 끊는데 그 댄스, 댄서가 거기에는 댄스 강사 여러 명 있었어요.
음.
뭐 스트리트 댄스도 있고 뭐 힙합도 있고 뭐, 어, 뭐 다양한 그 댄스 장, 장르들이 있었는데 그때 저는 케이팝을 이제 안무를 이제 직접 짜고 가르쳤던 댄스 강사였는데 어, 제 클래스룸에 안 들어오면 저는 소득이 없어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이게 가르칠 때 되게 부담이 커요.
아. 음.
재미없게 가르쳐도 안 오고, 어, 그리고 안무가 재미없어도 안 오고, 너무 어려워도 안 오고, 너무 쉬워도 안 오고, 이 적정한 수준을 맞추는 게 되게 어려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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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는 열심히 했는데 이제 수강생들 입장에서 그걸 이제 제대로 그걸 문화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대로 따라하지 못하고 그런 어떤 그 어떤 예, 그 춤을 출 수 있는 어떤 그 레벨까지 어느 정도 도달시키지 못하면 또 안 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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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도 항상 그, 그 Tuesday, 예, 화요일 저녁 일곱 시 반에 제 클래스거든요.
아.
항상 학생들 보면서 어, 어떤 날에는 되게 마음이 불편해요. 왜 사람이 이렇게 많이 안 보이지?
아.
그래서 저는 봐봐요.
어.
혼자 춤출 때는 그냥 거울 보고 춤 잘 추면 돼요.
네.
근데 이제 내가 춤을 잘 추게끔 하려면 어쨌든 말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말하는 직업이란 말이에요.
음.
영업처럼.
아.
그래서 이게 한국어로 말하는 것도 아니고 중국어로 말하는 것도 아니고 영어로 말하다 보니까 항상 저는 그 일곱 시 삼십 분에 시작한다면 일곱 시 이십오 분까지는 어디에 있냐면 화장실에 있어요. 왜냐면 저는 이게 긴장하면 항상 화장실 가거든요.
오.
그러니까 그때 그 패션 스튜디오 화장실 항상 내가 차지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그런 이력을 가졌는데 근데 그게 내가 영어를 빨리 배울 수 있고 그리고 영어를 배우더라도 돈 되는 영어를 배웠던 저는 시작점이자 예, 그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돼요.
네. 음.
거기서 저는 많이 훈련됐어요.
아.
그래서 그 계기를 통해서 어 제가 이제 처음에는 다단계 예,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하는 영업을 했었어요.
음. 음.
호주에서. 스물세 살 때죠, 그때. 근데 어 뭔가를 팔려면 이제 또 말을 해야 되고 뭔가 가르쳐야 되고 육성도 해야 되고 나도 지금 뭐 내 이름 석자가 힘들어 죽겠는데 내 몸도 건사하기 힘든데 내가 누군가를 또 육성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는데 어쨌든 그런 시스템이에요.
음. 음.
예, 아마 다단계 하면 네트워크 하면 아마 알 거예요.
음.
영업 조직에서 특히 이제 육성은 더 어렵거든요.
음.
그냥 나만 보험이면 뭐 나만 잘하면 되겠지만 또 내가 누군가를 잘 가르쳐야 주는 입장에서.
음. 음.
근데 제가 지금까지 십삼 년 동안 오면서 누구나 성공을 원해요.
음.
누군가 돈을 벌려고 원해요. 근데 성공자를 따르면 우리도 성공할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더라고요.
음. 음.
제가 왜 수많은 댄스 강사 중에서 제가 거기 멜버른 패션 스튜디오에서 가장 그때 인기 강사였냐면 내가 춤을 제일 잘 춰서 그렇지 않았어요. 내가 테크닉이 제일 좋아서 그렇지도 않았어요.
음. 음.
제일 중요한 건 내 고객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고객들의 어떤 만족도, 고객들의 성공에 따라서 그게 내 수입하고도 정비례되는 부분들이 있고 고객들이 얼마나 성공하고 고객들이 실제로 제 수강생들 지금 A, 어, 에이오 크루라고 쳐보면 아마 거기에 아마 네 명 정도는 제 수강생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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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튜버 엄청 유명해요.
어.
예. 한국에서 또 컴, 컨테스트 왔던 경험도 있고 하는데 거기에 존이라든가 거기에 어, 어쨌든 여러 명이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왜 드리냐면 내가 성공했다고 해서 내가 누군가를 성공시킨다?
음.
내가 춤 잘 춘다고 해서 누군가 춤 잘 추게 만든다?
음.
정비례 안 되더라고요.
어.
오히려, 오히려 반비례 되더라고요. 내가 서울대 나왔다 해서 누구나 다 서울대 보내는 거 아니더라고요.
음.
그리고 내가 어떻게 서울대 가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원래 공부 잘했다면 공부 못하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내가 봤을 때.
음.
근데 저 입장에서는 제가 그냥 중국 출신이고 뭐 누군가 봤을 땐 조선족 출신이고 외국에 그냥 예, 호주에 있었고 그리고 뭐 한국에서 현재 지금 코칭하고 있지만 그 출신들 보면 내가 금수저도 아니고 흙수 그냥, 그냥 밑바닥인 거예요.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완전 막 밥도 못 먹고 이런 밑바닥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 그냥 살만한데 이제 다른 사람들 봤을 때는 저소득층이죠.
음.
근데 그 저소득층 그 아이스, 아이스강이 한국에 왔을 때 제가 아마 스물여섯 살 이천십삼 년도였어요.
음. 음.
그때부터 제가 지금까지 자수성가하면서 쭉 제 과거들을 봤는데 어쨌든 성공하려면 이게 누군가의 가르침을 받아야 되거든요.
음.
근데 저도 많은 노력을 했죠. 멘토들 따르고 멘토들의 책, 멘토들의 어떤 온라인 교육이라든가 이런 라이프 코칭이라든가 많이 받았죠. 그렇지만 그 중에서 백 명이면 백 명 중에 되는 사람 손가락 안에도 안, 못 들을 정도로 이제 되게 소수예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그들은 백만장자고 억만장자인데 나는 내 소득은 계속 변하지, 내 은행장은 계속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저는 깨달았죠. 아, 그냥 댄서와 댄- 댄스 강사의 차이는 엄청나는구나.
음. 음.
그래서 제가 지금 하는 업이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도 댄스 강사인 거예요.
음. 음.
내가 누군가를 말을 못한 사람 말을 잘하게 만들고, 누군가가 보지 못하는 걸 보게 만들고, 누군가가 동기부여 안 되는 걸 동기부여 되게 만들고, 누군가가 자신감 없는 사람 자신감 있게 만들다 보니까 그 사람들 관계심이 좋아지고, 그 사람들이 현금 흐름이 좋아지고, 그 사람이 이제 사는 거에 있어서 좀 더 희망을 가지고 이제 한국에 살다 보면 이제 많은 사람들 고립돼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외국인이 와가지고 외국인 나도 해냈어요. 나 같은 사람이 해냈어요. 사람들이 거기에 동기부여를 많이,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외국인이고 왜 한국말을 저한테서 배워요? 저보다 다 한국말 잘하시잖아요.
음.
이 영상 보신 분들 다 한국 사람 아니에요?
음.
근데 많은 수강생들이 다 한국 사람이고 많은 수강생들 중에 중산층이 대부분이었어요. 그 사람들이 저한테서 배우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그건 이 안에 스토리라고 생각해요. 저희 정체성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일반 그냥 억만장자, 일반 백만장자, 그 사람은 돈이 되고 그 사람은 뭔가 되고 그 사람은 뭔가 베스트셀러고 그 사람은 뭔가 되지만 나의 성공하고 생각보다 이게 연결 잘 안 된다는 거를 저는 스물세 살 때부터 발견했기 때문에 그 십삼 년 과정이 아마 지금은 예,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예, 말 그대로 이제 어, 좀 누군가를 코칭했을 때 무엇이 되는 거고 무엇이 그럴싸하게 되는 것 같은지 그걸 이제 그걸 이제 좀 이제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좋습니다. 댄서와 댄스 강사, 어떻게 보면 이제 어떻게 다른 사람을 변화시킬까 해서 통합이 됐다는 말씀 굉장히 와닿았는데, 우리 주하영 작가님께서는 이제 지금 영어 교육업에 굉장히 오래 종사를 하셨잖아요.
음,
음, 이제 어떻게 좀 어떤 마음으로 아이들을 가르쳤고 그런 이야기 좀 본인 소개와 함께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근데 지금 대표님 말씀하시는 거 들으면서 저랑 되게 비슷하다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 이제 저도 되게 밑바닥 출신이에요. <laughs> 그래서 음, 그러니까 영어를 너무 잘하고 싶었어요. 원래 저는 그 스튜어디스가 꿈이었고 그거를 하기 위해서 영어를 잘해야 되는데 돈이 없었고, 그래서 이제 학원비가 부담스러웠어요.
음, 음,
학교 이제 학비랑 생활비를 다 제가 벌어서 다녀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출이 부담스러워서 그냥 무조건 영어를 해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냥 솔직히 무식하게 했어요.
음,
영어를 정말 무식하게 했는데 어, 그때는 그리고 제가 좀 연식이 돼요.
음,
인터넷이 발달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제가 대학 다닐 때는.
음,
그래서 정보가 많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감으로 영어를 혼자서 해낸 케이스예요. 근데, 어, 많이 헤맸죠. 많이 헤매고 힘들었죠. 중간에 이제 그러니까 남들이 빨리 가는 것 같아 보였어요. 왜냐면 이제 어학원에 등록해서 외국인들하고 이제 대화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럼 이제 똑같이 회화 수업 들어가면은 당연히 걔네가 더 뭔가 이렇게 자신감 있게 하는 것 같고 나는 발음도 되게 구리고 그래서 되게 위축되고 그랬는데 길게 가야 돼요.
음,
어, 한 육 개월이 지나는 시점에 이제 제가 엄청 성장하는 걸 그 친구들이 봤죠.
음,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실제로, 어, 회화학원에 가서 레벨 테스트를 한번 봤어요.
어,
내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근데 굉장히 이제 육 개월 사이에 네 단계가 뛰었나 그렇더라고요. 혼자서 공부를 해서.
오,
그래서 이제 자신감이 붙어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서 계속 뭔가 찾았어요. 더 잘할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근데 웃긴 건 그거를 하다가 보니까 노하우가 쌓이고 재미가 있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영어에 미친 거예요. 꿈도 영어로 꾸고 옆 테이블에서 밥 먹고 있는데 옆에 사람이 대화하면 그거 막 영어로 막 셜록셜록 하고 막 그런 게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나를 채웠던 것 같아요. 영어로 꽉꽉 채워놨는데 그러다가 우연한 기계, 기회에 기본 알바보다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게 영어 그 회화학원 강사더라고요.
음, 어, 맞아요.
그래서 대학교 사 학년 때 우연히 회화 이제 알바를 하게 됐어요.
어, 음, 음, 음,
그러다가 제 운명이 바뀌었죠. 스튜어디스가 아니라 학원 강사로 이렇게 완전 방향이 틀어져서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왜 아이들을 잘 가르칠 수 있었냐면 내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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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에 나갈 수 없었기 때문에 얘들도 외국에 나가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가르쳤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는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고 그 아이들의 심정을 이해했어요.
아,
얘들이 왜 이 발음이 안 되는지, 얘들이 이걸 왜 이해 못하는지, 왜 나도 이해 못했으니까.
음, 음,
저는 do, does, did가 너무 어려웠어요.
아, 음,
<laughs> 그 do, does, did에서 정말 길을 잃고 헤맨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 그러니까 막 장황한 그런 설명들, 뭐 to부정사, 동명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막, 막 접속사, 막 이런 것들이 저에겐 너무 어려웠지만 내가 정복할 때 그 어려움을 알았기 때문에 그걸 굉장히 쉽게 풀이해줬던 것 같아요.
어, 어. 음.
그래서 아이들이 제 거를 반복해서 듣다 보면은 머리가 맑아졌어요.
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뭐야 될까?
아.
연결되는 느낌? 이렇게 문법이라는 게 다 하나로 연결되는 느낌?
음.
그리고 이제 저는 speaking 강사이기 때문에 문법을 하더라도 독해를 하더라도 다 speaking으로 연결시켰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결국 너희들이 진짜 정복해야 되는 건 speaking이다.
음.
어, 너희들이 진짜 자유롭게 뭔가 니- 너희들이 해 나갈 때 도구가 될 수 있는 건 문법과 리딩이 아니라 speaking이다.
음. 음. 음.
듣는 거, 리스닝과.
음.
그래서 그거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준비하는 과정으로 가르쳤지 그것만 가르치는 그런 개념이 아니다 보니까 아이들이 목표가 확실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는 항상 그랬거든요.
음.
유학은 어, 네 돈으로 가는 건데 어떻게 가냐? 가장 좋은 방법이 워킹 홀리데이 아니면은 교환학생이다. 어, 둘 중에 하나로 네 돈으로 네가 벌어가는 거다. 그 대신 그거를 가기 위해서 준비는 다 해서 가라. 외국 가서 영어 배우는 게 제일 무식하다. 영어를 다 배워놓고 외국 가서 써먹는 거다.
음.
이제 이렇게 동기부여를 많이 했어요.
음. 음.